네, 자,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선생님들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자, 나이가 35세 미만인 선생님이 전체의 25%이고요. 자, 그리고 40대인 선생님이 전체의 45%일 때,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도수의 총합을 물었습니다. 자, 그리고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물었고요. 자, 30대인 선생님은 몇 퍼센트냐라고 물었어요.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자, 나이가 35세 미만이면은 요렇게 두 칸을 얘기합니다. 그죠? 자, 요 두 칸에, 자, 요 두 칸이 35세 미만이지 않습니까? 자, 그게 25%라는 거야. 자, 이렇게 더해주시면은 15명이지 않습니까? 요 15명이 자, 몇 퍼센트다? 25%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전체를 구하고 싶죠? 전체의 100%를 얘기하잖아. 자, 곱하기 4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똑같이 곱하기 4를 해주시면은, 자, 전체는 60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계급 맞죠? 자, 그 다음에, 자, 40대 선생님은 요 두 칸을 얘기하는데요. 자, 다시 밑줄 꺼 보겠습니다. 요렇게 두 칸을 얘기하죠. 자, 45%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40대 45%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전체 도수 60명 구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요 두 칸에 해당하는 그 사람의 수를 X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100분위를 물었으니까 곱하기 100입니다. 자, 그게 이제 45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렇게 계산을 못할 것 같으면요, 요렇게 계산하셔도 됩니다. 우리 좀 전에 15명이 25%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자, 여기에다가 다시 나누기, 자, 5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3명이죠. 자, 3명이 자, 5%를 얘기합니다. 똑같이 나누기 5를 해주면은요. 자, 그럼 45%가 되려면 다시 곱하기 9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27명에 해당하는 것이 45%다. 요렇게 계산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자, 요렇게 두 칸이 27명이 되어야 하니까 자, 여기는 20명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나머지 요 빈칸 또 이제 자연스럽게 채워질 수 있겠죠. 자, 계산해 봅시다. 자, 15명이고요. 자, 요까지 해서 28명입니다. 자, 그럼 15하고 자, 28을 더해 주시면은 자, 43명이죠. 자, 60이 되려면은 여기는 17명이 되어야 하겠죠. 자, 니은입니다. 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자, 여기가 되겠죠. 네, 40세 이상 45세 미만이죠. 자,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30대인 선생님을 물었습니다. 30대면 요렇게 두 칸을 얘기합니다. 그죠? 자, 요렇게 자, 두 칸, 요 두 칸 보이시죠? 자, 몇 퍼센트냐? 약 몇 퍼센트냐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럼 전체가 60명이고요. 자, 요 두 칸은 29죠. 29, 29. 자, 여기 이제 퍼센테이지를 물었으니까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공 하나 약분해 주시고요. 자, 2로 약분합니다. 자, 그럼 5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3분의 자, 29 곱하기 5를 해주시면 5, 9, 45, 자, 145죠. 자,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약이라는 그 단어를 쓴 거죠. 자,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145를 자, 3으로 나누면은 3, 4, 12고요. 자, 25니까 자, 80, 24 이렇게 가죠. 그죠? 자, 그러니까 48점 얼마 얼마 됩니다. 그죠? 48점 얼마 얼마 되기 때문에 약 41%가 아니라 약 48%라고 해줘야 되겠죠? 디귿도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요, 기역만 되겠네요.